Imagine if, imagine if he actually got to. Playing horrible. Guess I got everything.
Sorry, sorry. That's a 덩크님.
Huh? 진짜?
어, 누가? 제가.
Nope.
What?
Said you could have killed me if you wanted to.
No, you just lived it. Hey, you done? That was easy.
방금 한 거죠? 형 조농 언제 올라와요? 아, 형이 딱 보니까 클 가. 아, 오늘 정말 잘생겼네? 형 기대할게.
Yeah, yeah, that's how I go.
Oh, shit.
자, 여러분 오늘 만족하는 어, 덩크 연습을 한 것 같습니다. 오늘 그냥 진짜 웨이트 좀 많이 하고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못할 줄 알았는데 아홉 시, 열 시 되니까 다 빠지더라고요. 컨디션이 좋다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뛰어봤는데 좀 높게 뛰더라고요. 또 한 가지, 공이 새 거였습니다. 분명히 덩크 잘 될 거라고 말씀드렸죠. 꼭 사세요 이거. 그래서 오늘 어, 진짜 만족한 덩크 연습한 것 같습니다. 하체 운동이며 점프 이제 기르는 점프 운동을 어떤 것들을 하는지 곧 영상을 올릴 테니까 꼭 구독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.